이천십일 년 비트코인 가격은 고작 천 원도 안 되던 시절, 그때 전재산을 과감히 베팅한 남자 다빈치 제레미. 그는 단순히 장기 투자에 그치지 않고 매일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쌓으며 결국 팔천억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최근엔 트레이딩 세계대회에서 천육백 퍼센트 수익률 약 백삼십억 원을 벌며 우승하면서 전설을 또 한 번 갱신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남자가 유튜브에서 자신만의 매매법을 직접 공개했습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도 수십 개의 지표도 없었습니다. 중학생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하고 직관적인 방식이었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다빈치 제레미의 전략을 그대로 적용한 단타 매매법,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실전 예시까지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수익이 안 나셨던 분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저는 이 전략을 활용하여 미리 backtesting을 진행했고 칠 일간 승률은 백 퍼센트, 수익률은 백칠십이 퍼센트, 약 일억 원을 수익으로 전환했고 이 매매 내역은 영상으로 칠 일간 미리 올려드렸습니다. 위 타점들은 모두 타점을 잡은 지 십오 분 안에 익절한 초단타 scalping이었고 복잡한 방법 없이 정해진 대로만 아주 단순하게 매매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어렵게 작도하고 연구할 필요 없이 그냥 나와 있는 대로 로봇처럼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이 세 가지 공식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빈치 제레미가 실제로 지켰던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장기 투자도 좋지만 단타 트레이딩이 더 강력하다. 그는 세력과 기관이 개입하는 시점을 빠르게 캐치해서 짧게 먹고 나오는 단타 전략만을 활용합니다. 이. 수익 확정은 규칙적으로 지켜갑니다. 무조건 절반은 분할 매도해서 이익을 확정짓고 나머지는 여유있게 에스엘 걸고 지켜보다 정리. 삼. 차트는 복잡할수록 독이 된다. 수십 개의 선, 보조지표 그릴 필요 없습니다. 어디서 사고 팔지만 보이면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면 여러분도 당장 손실은 줄어들 것이고 수익은 극대화가 될 것입니다.
차트 볼 줄도 모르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네, 물론이죠. 저 혼자만 쓸 거였으면 이런 영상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실제 저희 팀원분들 중 코인 매매를 시작한 지 육 개월이 안 되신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매매법을 공개했고 일 대일로 직접 알려드렸습니다. 그 결과 사십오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백십육 퍼센트 등등 승률 구십칠 퍼센트, 단기간에 시드 백만 원이 삼백만 원까지 달성했습니다. 이분 역시 하루 딱 두 시간만 매매했고 삼 주간의 매매 내역입니다. 일주일 만에 사백오십만 원에서 천팔백오십만 원까지 달성하셨습니다. 이 전략은 습득이 어려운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알려드리고 차트에 적용하면 하루 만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전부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타점 잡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비트코인 일 분봉 차트를 열어주시고 그 위에 이 두 가지 핵심 지표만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캔들의 매물대 위치를 시각적으로 한눈에 보기 좋게 물결 모양으로 표현해줍니다. 상단과 하단 매물대를 마치 바다의 파도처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만든 것이죠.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세력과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 포착되면 그 무게를 계산해서 총 세 가지 시그널로 알려줍니다. 은메달, 금메달, 그리고 돈주머니 아이콘. 이 세 가지가 바로 고래들의 진입 시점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알에스아이, 엠에프아이, 모멘텀, 씨씨아이 같은 대표적인 divergence 지표까지 결합되면 정확한 진입 타점에서 자동으로 신호가 뜨게 됩니다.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 없이 이 두 가지 조합만으로 초보자도 손쉽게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롱 타점 예시부터 보겠습니다. 캔들이 하락하면서 하단 물결 안으로 캔들이 진입했습니다. 하락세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하단 물결들이 점차 정배열을 형성하게 되죠. 이건 하락이 마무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동시에 과매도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알에스아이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납니다. 이 모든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지면 가장 쉬운 역대급 바닥 잡는 방법이 됩니다. 바로 롱 포지션 진입.
청산은 상단 물결 구간까지 목표가를 잡고 손절가는 하단 물결 아래로 타이트하게 리스크 관리를 해줍니다. 만약 레버리지를 오십 배 적용하게 된다면 단 한 번의 진입으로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숏 타점도 보겠습니다. 캔들이 상승하면서 물결 폭이 크게 벌어지고 상단 물결로 진입합니다. 이때 상단 물결들이 정배열을 만들면 세력의 매도 준비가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들 사이 연결된 하락 divergence가 나타납니다. 이와 함께 과매수 구간에 도달하면 매도, 즉 숏 포지션 진입의 타이밍이 됩니다. 손절가는 상단 물결로 타이트하게 잡아주고 목표가는 하단 물결까지 짧게. 이 구간만 해도 약 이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했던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타점을 잡는 게 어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쉽게 그리고 명확하게 따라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이제 거두절미하고 실전으로 바로 넘어가서 이 타점들이 실제로 어떻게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챌린지 계정 현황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오천 달러로 시작해서 약 삼 일 만에 오천육백삼십 불 달성한 계좌입니다. 이 계좌는 십만 달러를 목표로 진행 중이며 모든 매매 과정, 관점, 매매 내역 유튜브 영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진짜 가능한지는 구독하시고 지켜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타점입니다. 이더리움 삼 분봉 차트입니다. 캔들이 하락하며 물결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저점끼리 이어진 상승 divergence, 알에스아이, 엠에프아이 시그널까지 출현했습니다. 거래량 또한 과매도 구간 돌입해서 바로 롱 포지션 진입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오십 배 레버리지 비중은 이십 퍼센트 롱 포지션 진입합니다. 손절가는 하단 물결 이사일구 걸어두고 목표가는 상단 물결까지 보겠습니다. 수익 마무리한 구간이 잘려서 목표가 정확하게 도달했습니다. 오십육 점 오사 퍼센트 육백 달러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바로 다음 타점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삼 분봉 차트고요. 캔들이 큰 상승 이후에 하락 divergence 시그널 출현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단 물결 캔들 터치 이후 모멘텀 씨씨아이 하락 divergence 출현했고요. 은메달 시그널까지 출현했습니다. 그리고 물결도 정배열이기 때문에 여기서 숏 포지션 한번 짧게 단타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배율은 오십 배, 비중은 이십 퍼센트 숏 포지션 진입했습니다. 거래량이 너무 없는 관계로 여기서 약수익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팔 점 오육 퍼센트 백이 달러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초단타 두 타점 모두 종목은 이더리움으로 진행했고 삼십 분도 채 안돼서 안정적으로 수익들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트레이딩은 심플해야 살아남습니다. 트레이딩은 복잡할수록 실패합니다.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단순하고 반복 가능한 전략만 씁니다. 오늘 알려드린 전략은 실제로 수익이 나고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 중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도 시장의 흐름을 잡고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문의 주시고 시작 한번 해보세요. 트레이딩, 이제는 진짜 실력으로 승부 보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장을 항해하는 혹등고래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인내심이나 집중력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삼십 초짜리 쇼츠 영상도 그냥 넘기는데 이렇게 끝까지 다 보신다는 게 쉬운 게 절대 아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특별하게 말씀드리자면 트레이딩이라는 걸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운에 맡기는 도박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차트 분석 방법, 각도 방법, 패턴 분석 방법 이런 걸 알아두시면 더 나아가서 하루 목표 수익률 정하기 혹은 한 달 시드 두 배 챌린지 등 좀 체계적으로 자산을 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제처럼 운에 맡기는 그런 비확실한 매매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올해 시장에서 돈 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공부방에 일단 들어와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로 누구는 발산장에서 청산당하고 누구는 하루 삼십만 원, 오십만 원씩 꾸준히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입장은 조건 없이 무료로 가능하니까 혼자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사백 명 넘는 저희 팀원분들과 함께 같이 배워나가시면 됩니다. 방법 익히는데 두세 달도 안 걸려요. 그 정도 투자해서 돈을 버는 치트키를 배우시는 건데 이 정도도 못하면 돈 벌 자격 없습니다. 신청하시면 안내 드릴 거니까 지금 당장 클릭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